Mass 콘크리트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Mass 콘크리트란 콘크리트 내부 최고 온도와 외기와의 온도 차이가 이십오 도 이상으로 예상되어 수화열로 인한 온도 균열에 주의해야 하는 구조물로, 부재 치수가 넓은 슬래브에서는 두께 팔십 센티미터 이상, 하단이 구속된 구조물에서는 두께 오십 센티미터 이상 구조물을 대상으로 합니다. Mass 콘크리트 수화열의 문제점으로는 온도 균열 발생, 건조 수축 균열 증가, 콘크리트의 강도 저하와 콘크리트의 수밀성 저하, 콘크리트의 내구성 저하, 콘크리트 구조물의 표면 불균질로 인한 미관의 저해 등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Mass 콘크리트 수화열 발생 원인으로는 수화열에 의한 콘크리트 내부 온도의 상승, 콘크리트 양생관리 불량과 거푸집 제거에 의한 표면 냉각 등이 원인입니다. Mass 콘크리트 수화열 대책으로는 부재 단면 치수를 작게 설계하고 보강 철근을 배근하고 중형 열시멘트나 고로 시멘트를 사용하고 workability 허용 범위 내에서 굵은 골재 최대 치수를 크게 하고 fly ash나 감수제를 사용하고 단위 시멘트량을 줄이고 급격한 부재 표면 냉각을 방지하고 pre-cooling, pipe cooling을 적용하여 콘크리트 내부 온도를 관리하여야 합니다.